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진화 사냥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개발자 서버로 들어왔고, 외관을 보면은 나는 처음에 이거 로얄킹인 줄 알았어. 자, 그래서 일단 진화 사냥꾼의 한번 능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순환주기가 이고 이 그물을 던져가지고 상대방의 유닛을 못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아주 골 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라바도 그물에 걸리는데 이게 그물에 걸리면 지상 유닛이 돼버려가지고 지상 공격을 받아요. <laughs> 야, 이런 컨셉은 생각 못했는데, 그리고 뭐 당연한 거겠지만 단일 유닛한테밖에 그물을 못 던진다. 자, 일단 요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정보를 좀 자세하게 보면은 기존의 사냥꾼과 모든 스펙은 다 동일합니다. 근데 추가로 이제 그물이라는 게 생겼는데, 그물 포획 지속시간이 사 초고 사거리도 사예요. 사거리가 사면은 대략 폭탄병 정도의 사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에는 그물을 던지는 쿨 타임이 안 적혀 있는데 그 쿨 타임도 사 초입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무제한의 스턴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좀 더 자세한 정보가 적혀 있는데 이동과 공격을 못하게 된다고 되어 있죠. 이 그물이 단순히 못 움직이게 하는 것뿐만 아니고 공격까지 못하게 하거든요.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유닛을 우선적으로 타겟팅한다고 되어 있죠. 자, 영상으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순환주기가 이어서 순환 돌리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그리고 공격을 하면서 동시에 그물을 던지는 게 아니고 그냥 그물 따로 공격 따로거든요. 그래서 공격은 그냥 공격대로 하는 거고 그물은 쿨 타임 될 때마다 지가 알아서 나갑니다. 야, 근데 이게 그냥 무한 빙결이에요. 자, 이렇게 만약에 상대방이 타워에 붙었다, 그리고 사냥꾼으로 그물 던지면은 그대로 멈춥니다. 이거는 그냥 바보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그물 던지는 쿨 타임이 지속시간이랑 똑같아가지고 뭐 어떻게 하지 않으면은 진짜 무제한 스턴 걸립니다. 페카 바로 앞에 놓는다고 해도 한 대 맞고 페카를 바보 만들어요. 뒤에서 냈다면은 한 대도 안 맞았겠죠. 얘는 진짜 단일 싸움 일 대일 최강자가 아닌가. 이게 빙결이랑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물에 걸리게 되면은 스킬도 못 씁니다. 이게 챔피언 카드들이 스킬이 안 나가요. 그래서 그물 맞기 전에 스킬을 먼저 써야 되고, 챔피언 카드들의 스킬들이 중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앞에 떨어뜨리면은 상대가 스킬 쓰기 전에 잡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그냥 어거지로 밀고 들어올 때도 그물 걸어주면은 그대로 얼음땡 해버립니다. 야, 이거 빅덱 진짜 사망하겠는데? 이 진화사냥꾼 만나면은 번개 같은 거로 자르지 않는 한 이 뚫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이 공중 유닛을 그물에 가두게 되면은 지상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그때 지상 유닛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사냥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유닛을 먼저 그물로 땡기기 때문에 라바는 사냥꾼 만나면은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게 사냥꾼 한 마리로 라바를 그냥 완막이 가능해요. 라바 먼저 그물로 땡겨주고 벌룬이 오면은 그 다음에 벌룬이 다시 그물로 땡겨지면서 벌룬은 뭐 아무것도 못하고 라바도 뭐 <laughs> 야, 요 정도 되면은 공중 유닛 사형 선고 수준이거든요. 자, 메가나이트랑 일 대일 붙어도 점프하기 전에 그물을 던져버리기 때문에 메가나이트 무한 스턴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사냥꾼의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메나한테 어그로가 끌려버리는 좀 안 좋은 상황이 될 수 있지만 뭐 메가나이트 바로 앞에 떨어뜨린다면은 순식간이겠죠. 그리고 공중 유닛들 같은 경우가 이제 단일 유닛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피닉스, 인드, 일드, 베드 다 단일 유닛인데 사냥꾼 앞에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자, 그리고 일자도 그물에 걸어주게 되면은 그 전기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반사 데미지 안 맞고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그물이 은신을 감지하냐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은신 유닛을 감지는 못해요. 무조건 이제 보여야지만 그물을 던지게 되고, 수도자의 스킬로 그물을 튕길 수 있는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물 튕겨집니다. 그물 <laughs> 튕겨지고 공격도 튕겨져가지고 그나마 진화사냥꾼을 대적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가. 이 그물의 효율이 얼마나 좋냐면은 프린스 돌진도 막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돌진해오는 유닛들을 전부 다 한 대도 안 맞고 처리가 가능하고, 자, 도둑의 공격도 씹을 수 있는가? 도둑의 공격은 못 씹습니다. 하지만 그물 걸려서 아무것도 못해요. 자, 스파키랑 일 대일을 뜨면은 과연 그물이 던져지긴 하는데 스파키가 먼저 쏩니다. 그래가지고 사냥꾼이 잡히는, 역시 일 대일은 스파키가 짱인가? 자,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요 그물은 타워에는 적용이 안 돼요. 뭐 방어타워나 프린세스 타워에는 날아가지가 않고, 인드 같은 애들도 차징을 하다가 그물에 맞게 되면은 공격이 중단되면서 그 차징도 전부 다 끊겨버립니다. 그리고 그물 맞으면 지상 유닛으로 돼버려서 제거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자, 그러면은 그물에 걸렸을 때 번개로 제거를 하면은 그물이 풀리냐? 안 풀립니다. 그러니까 사냥꾼 잡혀도 지속시간 사 초가 지나야지만 그물이 풀려요. 자, 일법의 전기를 맞으면은 그물이 쿨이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그냥 그물이 압승입니다. 일법 아무것도 못해요. 뭐 감전 써도 그물 쿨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까 싶어서 제가 그물 던지는 타이밍을 한 번이라도 끊어보려고 감전으로 정말 타이밍 맞춰서 여러 번 해봤는데 그물을 끊을 수는 없어요. 자, 조금 오기가 생겨가지고 <laughs> 페카를 바로 앞에 떨어뜨린 다음에 감전으로 찰나의 순간을 끊으면은 그물을 끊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못 끊습니다. 얘가 칼 들었다 내려놔요 그냥. 야, 그럼 빙결 빼고는 정령 이걸 막을 방법이 없나 해서 눈덩이로 해봤는데 눈덩이가 유일하게 그물을 한 타이밍 끊을 수 있습니다. 정말 찰나의 순간에 끊을 수 있어요. 눈덩이 쓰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공중 유닛을 막을 때 이 지상군이랑 합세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 야, 나는 라바를 해골병사로 공격하게 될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다. 자, 그리고 공중 유닛이 강 위에서 그물에 걸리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냥 진짜 그대로 강 위에 떨어져요. 강 위에 떨어지는데 지상군의 사거리가 닿습니다. <laughs> 아, 뭔가 되게 비참하다. 자, 그리고 그물에 걸린 유닛은 토네이도로 끌려오는가, 요것도 궁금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끌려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사냥꾼 바로 앞에다가 대령해 놓고 팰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룬자가 그물에 걸리면은 당연히 버프를 못 줍니다. 빙결이랑 똑같은 효과라 보셔야 되고, 일법이 뒤에서 죽어라 이렇게 한 두세 대 때리면은 그물 잠깐 풀립니다. 자, 그리고 대포카트 같은 경우가 이게 파괴됐을 때 이제 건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지상군일 땐 저렇게 계속 그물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다가 방어타워가 되는 순간 이제 공격을 하면서 사냥꾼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낚시꾼. 클래시로얄 선빵 필승 게임이거든요. 낚시꾼이 먼저 땡기고 한 대 칩니다. 이건 낚시꾼이 이긴 거야. 자, 오늘 제가 진화사냥꾼에 대해서 좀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이 영상에서는 너무 사기적인 장면들만 모아놔서 이거 개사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실전에서는 그렇게까지 사기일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 그 정도로 좀 생각이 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들 많이 적어주시길 바랄게요.